아, 오늘 연구소 품목 탑 케인, 탑 칼날비 그라가스, 그 다음에 이제 새벽 심장을 써보고 싶은데 마땅히 생각이 안 나. 누가 봐도 정글 케인 탑 리신이죠. 뭔 오로라요.
발망에서
정말 아름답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나를 우습게 봤다간 그 나 같은 사람은 없다. 내가 널 놓으면 넌 밥이 될 거다.
한 대만 더. 오케이.
정말 아름답.
변신된 것 같은데?
적을 쳐
하나 모자르려나? 아, 두 개 정도 모자라네. 아, 뭐야.
정신을 죽여라.
케인 다이브 하려면 뭐 레넥톤 니달리 아니면은 뭐 뽀삐 이런 거 내려야지.
도망칠 곳은 없다.
아주 지랄을 하는구나. 어?
아, 모든 죽음에선 배워야 하고 모든 위협은 발산시키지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야, 내가 갱을 지금 두 번을 흘려줬는데 그 지랄로 죽어주면은.
전쟁의 처음 내 눈이다. 적을 처치. 사방에 내가 정신을 버리고 정신을 세우고 정신을 해방한다. 조용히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쟤들 템이 왜 이렇게 잘 떴냐? 이 킬 사 데스인데?
이 정도 전투에 최선을 다할 필요.
이코어인데? 이거 십삼 찍으면서 궁도 있으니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뭐 깝칠해.
더블 킬. 적 트리플 킬. 조용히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정말 타야겠다. 오로라 아직 궁 없을 텐데?
그림자의
아, 근데 점멸로 빠져나가네?
죽음을 미소지어
이건 뺄게요. 레오나 없었으면 쭉 들어갔는데.
박수를 칠
아, 저기
사라지게 마련.
진짜 할 말이 없다. 이게 무슨. 아니, 그리고 저거는 카직스 잡았어도 손해 아닌가? 어차피 죽으면은. 케인이랑 poking구도 가면은 케인이 절대 안 져. 케인 유지력이랑 사거리 우위가. 와보던가 이 새끼야. 뭐야 뭐야 무슨 일이고. 지금이니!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근데 아트면은 그라가스 못함. 그렇다고 케인도 못하는 게 우리 팀 all 에이디야. 모데카이저 해야 되나? 빨리 육 레벨 찍어야 일단 누누 그거에도 면역이 돼가지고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씨, 이게 죽네. 야, 삼 렙 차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 땡겨졌으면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렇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밀려 노궁 노궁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,
아, 저게 안 땡겨진다고?
적을 처치.
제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씨, 플래시가 있어?
을 파괴했습니다.
눈 오겠는데? 아, 벨트도 좀 마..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나이스. 야야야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라일라이 걸렸다 걸렸다. 이거 죽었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끝날만 한데? 아, 누누 교통사고가 좀 무섭긴 한데. 잡았다.
마무리.
야, 이건 누군지 몰라도 바론 오더 내린 적팀 두 명, 그 두 번 오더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승리.
아, 진짜 나 얘네 클라이언트 좀 빨리 해결 좀 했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게임 시작 전에 화가 일단 나 있어. 이 게임 큐 잡는데 존나 오래 걸려서 일단 화가 나 있어. 근데 라인까지 꼬이거나 그런 상황에서 화가 한 번 더 나고 인게임 내용 때문에 화가 한 번 더 나는데 게임 끝나고 이제 클라 렉 걸리잖아? 진짜 아 이거는 근데 칼날비가 아니라 감전 들어야 될 것 같은데? 점화 극딜 그라가스 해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뭔진 모르는데 억지로 잡았습니다. 네. 뭐 주문자결, 돌발일격, 점화, 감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걸 못 끊어? 아 씨.
우리의 표식이 내 주변을 맴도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뭐 어쩔 건데 비비면은 어?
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, 전장의 화신.
아 근데 상대 오 원거리라서 감전 들었는데 진짜 칼날비 그라가스 했으면은 그냥 존나 웃기긴 했을 텐데. 아 대천사라서 저기 안 죽어? 백무빙?
전설의
오케이, 덕분에 메자이, 아니 리치베인 나왔어.
전설의 취 전설의 취
아니 야 그러게 감전이 안 터지는데? 아니 이거 이거 진짜 칼날비 들었을 때 그래도 감전보단 딜 약하니까 괜찮을까 싶었는데 진짜 라인전만 잘 풀리면은 뭐 칼날비는 상관없겠는데?
전설 아군이
매우 피해.
더블 킬 적을 처치.
삶의 마지막을 음미해라.
전설의 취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마테라스 죽은 것 같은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설의 취
시야 플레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속이 빠르지 마. 전멸은 예상 못했어. 미안해.
승리.
한 뭐 나오려나? 아, 네, 이러면 또 상대 원거리라서 감전을 드는 게 에라 모르겠다. 칼날비 한번 들어볼게요. 원거리인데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야미. 근데 루시안이 일 렙 때 이 찍었기 때문에 그건 조심해야 돼요. 근데 그냥 달라붙어. 달라붙어서 평타, 평타, 평타 하고 빠져. 자, 그리고 이 렙 때 포인트가 이제 W를 찍어야 돼. 아. 맞을 때 W 맞으면서 들어가. 그리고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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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빠져. 이제 이러면 다음 턴 킬각이죠. 와드도 빠졌고. 이러면 이제 여기 들어가 있으면 너 못 잡잖아. 칼날비 돌 때를 기다려요. W 마시면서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W 모션이 이제 길잖아. 그거를 칼날비로 단축시키는 거지. 뭐 나중에 칼날비 플러스 리치베인으로 또 단축시키는 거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제 돌발일격이랑 주문자결로 딜하는 건 덤이고. 어쭈.
자, 딜교 반반이죠? 이거 맞으면 잡았죠?
생중입니다.
아, 내셔는 too much한가요? 사실 내셔도 생각해봤는데 그것까진 에반 것 같아서 그냥 이제 리치베인으로 합의 보는.
처치했습니다.
어, 또 왔나 본데. 여기서 팁, 이제 Q를 날린 다음에 미니언에다가 E를 써가지고 Q 스킬의 돌발일격을 터트려버린다. 칼날비 평타. 아, 아니고 Q. 잡은 것 같은데? 이렙 차이라 잡았네.
학살 중입니다.
저것도 잡겠는데? 근데 이 메커니즘 어떤 것 같아요? W가 일단 피해 감소가 있으니까 그냥 W 쓰고 상대한테 먼저 붙는 거야. 그 이제 붙어서 상대 싸우자니 칼날비 딜교 당하는 거고, 이동기 써가지고 빼면은 이제 E 스킬 맞는 거고. 평타, 평타. 아이고, 아크샨이 반대로 돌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Q를 루시안이 대시로 피할 거 아니야. 그리고 빼는 척하고 궁으로 땡겨와. 그리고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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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 스킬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못 도망가게 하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봐봐. 어이쿠, 죽어야겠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
그러니까 이제 이론이 뭐냐면은 그라가스 기본 공격력이랑 성장 공격력이 굉장히 좋아. 대신에 얘가 평타 모션이 구리니까. 그 다음에 W도 이제 딜이 센데 W 마시는 그 delay랑 때릴 때 모션이 크잖아. 그거를 줄인다 이거지. 봐봐, W 마시면서 붙어. 그 다음에 Q를 써. 피하면은 아, 까비. 될 것 같은데? 넵. 플래시 뺀 걸로. 안심을 시키는 첫 번째 Q 스킬, 방심을 유도하는 두 번째 Q 스킬, 그리고 이어지는 배치기 공구 할라, 배치기 풀 궁 할라 했는데 실패. 근데 너 대시 빠졌잖아.
전장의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으차. 수고하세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